제46화 관우와 안량 제1장.
조조는 관우의 충혈된 눈 밑에 눈물 자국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까닭을 물었다.
무슨 일이 있었소? 눈물 자국이 보이는구려.
관우가 대답했다.
아닙니다. 두 분 형수님이 형님을 생각하고 통곡하시는 바람에 그만 저도 모르게 마음이 슬퍼져서 그리 되었습니다.
울적할 땐 그저 술이 제일이오. 자, 듭시다.
조조는 관우에게 연거푸 술을 권했다. 울적한 심사에 주는 대로 받아 마신 관우는 취기가 오르자 자신의 긴 수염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살아서 능히 나라에 보답하지 못하고 형님마저 등졌으니 얼마나 쓰잘데없는 인간입니까?
조조는 그 말에 대꾸하지 않고 관우의 수염을 보고 물었다.
문장의 수염은 몇 올이나 되오?
대략 수백 올은 될 것입니다. 매년 가을이면 네대돌씩 빠지기에 겨울에는 끊어질까봐 검은 비단 주머니 속에 담아둘 때가 많습니다.
그럼 내 관우를 위하여 수염 주머니를 하나 만들어 드리이다.
그리고는 좌우에 명하여 생무늬가 들어간 비단으로 주머니를 만들어서 관우에게 주라고 했다. 다음날 관우가 아침조에 들어가자 임금은 관우의 가슴에 길게 드리운 비단 주머니를 보고 물었다.
그게 무엇이오?
예, 신의 수염이 하도 기니까 승상께서 담아두라고 선물로 주신 주머니이옵니다.
오, 그거 재미나군요. 짐에게 한번 보여줄 수 있겠소?
관우는 비단 주머니를 끌었다. 그랬더니 수염이 배 밑까지 길게 늘어지는 것이었다. 임금은 감탄한 듯이 말했다.
참으로 아름다운 수염이구려. 장군은 미영공이오.
이로부터 일화를 전해들은 사람들이 관우를 미염공이라 부르게 되었다. 이 별명이 붙으면서 관우의 위신과 자부심이 한층 고조되었다. 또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다. 관우가 조조의 초청을 받아 주연에 참석하고 돌아갈 때였다. 관우를 전송하러 밖에까지 따라 나온 조조는 관우의 말을 보더니 물었다.
공의 말은 왜 이리 말랐소?
이 천한 몸뚱이가 너무 무거운 나머지 말이 견디지를 못해 이리 마르는 듯 싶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는 관우는 구척장신의 거한이었다.
그렇겠군. 보통 말은 질리고 말 것이니.
그러더니 조조는 말을 끌고 오라고 좌우에 명했다. 잠시 후 끌려온 말은 온몸이 불타는 숯덩이처럼 붉고 생김새 또한 심히 늠름했다. 조조가 말을 가리키며 물었다.
공은 이 말을 알아보겠소?
오, 이 말은
관우는 황홀한 듯 보고 있다가 한참 만에 말했다.
이건 여포가 타던 적토마가 아닙니까?
그러하오. 공에게 주려고 끌고 오라 하였소이다.
그러면서 조조는 안장과 고삐를 넘겨주었다.
제게 주신다고요?
관우는 희색이 만면하여 두 번 세 번 절하며 사례했다.
승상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관우가 이처럼 기뻐하는 것을 본 것은 처음이었다. 그러나 조조는 조금도 즐겁지가 않았다.
내가 미녀들도 보내고 황금과 비단도 여러 차례 보냈지만 공이 몸을 굽혀 감사의 뜻을 표한 일은 한 번도 없었소. 그런데 오늘 내가 말을 주니 이렇게 기뻐하며 두 번 세 번 절하다니 어찌 사람은 천히 여기고 말을 귀히 여기는 게요.
그러자 관우가 주저없이 말했다.
이 말은 하루에 천리를 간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얻게 되었으니 만일 형님 어디 계신지 알면 하루 만에 달려가 뵐 수 있으니 어찌 기쁘지 않겠습니까?
조조는 아차 싶었다. 그리고 적토마 준 것을 후회했으나 관우는 아랑곳하지 않고 하직인사를 올린 뒤 그 적토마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런 관우에 대해 뒷사람은 이렇게 읊었다.
위엄은 삼국 흔들 뛰어난 영웅으로 한 집 나눠 살면서 의기마저 높은데 조조는 굽힌 장군 허리로만 대하니 관우의 불투왕을 어찌 알았으리오.
조조는 장요를 불러 한탄하며 말했다.
내 섭섭지 않게 대해 주었건만 관우는 늘 돌아갈 생각만 하고 있으니 어찌된 셈인가.
제가 속마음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튿날 장요는 관우를 찾아가서 물었다.
내가 승상께 형을 천거하였는데 혹 푸대접받은 일이라도 있었는지요? 푸대접이라니, 승상의 두터운 인정에는 마음 깊이 감사하고 있소. 다만 내 몸은 여기 있어도 마음은 황숙에게 가 있어 한시도 잊은 적이 없소이다. 아니, 형의 말씀은 잘못되었소. 세상을 살면서 경중을 가리지 못하면 장부가 아니외다. 유비가 승상보다 더 낮게 대접한 것도 아닌데 형은 어찌 줄곧 떠날 생각만 하오. 조공께서 극진히 대접해 주신다는 것은 나도 잘 알고 있소. 그러나 어쩌겠소. 유황숙의 두터운 은혜를 받았고 같이 죽기로 맹세하였으니 배반할 수가 없구려. 언제까지나 이곳에 머무르지는 않을 것이요. 내 반드시 공을 세워 조공의 은혜를 갚은 다음 떠날 것이요. 만일 유비가 세상을 떠나셨다면 공은 어디로 가시겠소? 땅 밑까지라도 따라가야지.
장요는 관우가 끝내 머물러 있을 생각이 아님을 알고 돌아가서 조조에게 사실대로 고했다. 조조가 한탄했다.
주인을 섬기되 근본을 잊지 않으니 천하의 의로운 자로다.
그러자 곁에 있던 순욱이 말했다. 공을 세운 다음에 떠나겠다고 하였다니 그에게 공을 세울 기회를 주지 않으면 떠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건 그렇군.
조조는 고개를 끄덕였다.
제2장.
한편 원소에게 가있는 유비는 몸은 편해도 생사를 모르는 가족과 두 아우 생각에 마음이 편치 못했다. 이를 본 원소가 물었다.
현덕은 어찌 늘 시름에 잠겨있는 거요?
유비가 말했다.
두 아우는 소식도 모르고 가족은 조조의 손에 잡혀 있습니다. 위로는 나라에 보답하지 못하고 아래로는 가족도 보호하지 못하였으니 어찌 시름이 없겠습니까?
원소가 말했다.
다 조조 때문에 그리 된 것 아니요? 함께 조조를 칩시다.
조조를 치신다고요?
그러하오. 내 허도로 진격할 생각을 한 지 오래요. 바야흐로 따스한 봄이니 군사를 일으키기에 딱 좋은 때요.
그리고는 즉시 책사들을 불러 조조 깨뜨릴 일을 의논하기 시작했다. 책사 전풍이 먼저 입을 열었다.
저번에는 조조가 서주를 치느라고 허도가 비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애석하게도 진격하지를 않았습니다. 지금은 서주를 격파하여 조조군의 기세가 한창 날카로워져 있으니 적을 가벼이 보아선 안 됩니다. 공격보다는 진득하니 기다리는 게 낫습니다. 적의 기세도 얼마 지나면 가라앉을 것이니 그때까지 기다리다가 틈이 보일 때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원소는 그 말을 듣더니 옆에 있는 유비에게로 고개를 돌렸다.
지금 전풍이 수비를 굳히라고 하는데 현덕의 생각은 어떠하오?
조조는 임금을 업신여기는 역적입니다. 만일 명공께서 토벌하시지 않으면 천하의 대의를 잃었다는 말을 들을까 두렵습니다.
그러자 원소는 무릎까지 치며 맞장구쳤다.
암, 현덕의 말이 옳소. 조조를 같이 칩시다.
왜 그렇게 좋아했을까? 조조는 역적, 자신은 천하의 대의를 위해 일어서는 자라는 대칭구도가 마음에 들었던 것이다. 하지만 병법에 어두워 싸움만 하면 지기 일수인 유비의 견해를 출전명분으로 삼으려는 원소를 보고 전풍은 한숨을 쉬고 나서 다시 간언했다.
조조는 용병을 잘하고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비록 군사의 수가 적어도 얕보지 말고 지구전을 펴는 것이 좋습니다. 장군께선 견고한 산하의 자리를 잡고 사계주의 백성들을 안고 계시니 밖으로는 각지의 영웅들과 친분을 맺고 안으로는 식량증산과 병력을 기르십시오. 그런 뒤에 군사를 정예군과 유격군으로 나누어 허허실실로 번갈아 출연하면서 황하 남쪽을 흔드십시오. 그래서 적이 오른쪽을 구하면 왼쪽을 치시고 왼쪽을 구하면 오른쪽을 치십시오. 그러면 적은 분주히 왔다 갔다 하다 지치고 말 것입니다. 게다가 백성들의 생업이 안정을 얻지 못하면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저들은 피로가 겹치기 때문에 인연이 못되어 아군은 가만히 앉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요승지책을 마다하고 한번 싸움에 승패를 결정지으려 하시다 뜻대로 되지 않으면 후회하셔도 소용없을 것입니다.
전풍이 제시한 계책은 이 시점에서 가장 현명한 전략이었다. 그러나 원소는 귀를 기울이기는커녕 오히려 역정을 냈다. 그는 명문 집안의 자기와 환관 집안의 조조를 같은 급에 놓고 비교하는 자체가 싫었다. 거기다 전풍은 한술 더 떠 조조가 용병을 잘한다는 칭찬까지 했다. 이것이 원소의 비위를 건드렸던 것이다.
그리나 희롱하며 물을 업신여기는 내 놈들은 내게 대의도 잃게 할 작정이냐?
전풍은 머리를 조아리며 말했다.
만일 신의 충언을 듣지 않고 출전하시면 이롭지 못할 것입니다.
이롭지 못하다고? 너는 아군의 사기를 아예 떨어뜨릴 작정이로구나.
원소는 크게 노해 전풍을 목베려고 했다. 그러나 유비가 극구 말리는 바람에 투옥하는 것으로 낙착되었다. 그러나 책사 저수는 자신과 더불어 원소의 하북 기반을 잡게 했던 전풍 같은 인재를 장기판의 졸처럼 함부로 다루는 원소를 보고 앞날이 불투명하다고 생각했던지 일가부치들을 다 불러 모은 뒤 작별 인사를 나누었다.
나는 이번 싸움에 출전한다. 이기면 위세가 더할 나위 없이 되겠지만 지면 내 한 몸 보전하기도 어려울 것이다. 몸을 보전하지 못하면 재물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러니 모두 이 재물을 골고루 나눠 갖도록 하라.
그리고 자신의 전재산을 나눠주니 일가부치들은 눈물을 흘리며 저수를 전송했다. 원소는 대장 안량을 선봉장으로 삼아 조조와의 경계인 백마현으로 진격하라는 영을 내렸다. 안량이 이끌 선봉군은 모두 10만이나 되었다. 그의 지휘 역량을 불안하게 여긴 저수가 간했다.
안량은 날래고 용맹한 장군이나 속이 좁아 지휘 역량이 부족합니다. 지모 있는 군사를 달려보내십시오.
안량은 나의 상장이다. 싸움에 나가면 반드시 이기는 무적의 상승장군인데 문신인 그대가 뭘 안다고 그런 말을 하느냐. 전장에서 이러쿵저러쿵 간섭하는 자가 있으면 오히려 싸움에 방해가 될 뿐이다.
원소는 저수의 충언을 물리치고 안량으로 하여금 그대로 앞장서게 했다. 저수는 크게 낙담했다. 이윽고 안량이 이끄는 10만 대군이 여양에 이르자 동군 태수 유연은 허도에 급보를 띄웠다.
제3장.
원소군의 침략 소식에 접한 조조는 대책을 논의한 뒤 서둘러 군사를 일으켰다. 이를 전해들은 관우가 승상부로 조조를 찾아왔다.
승상께서 군사를 일으키셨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선봉을 맡고 싶습니다.
조조는 관우가 앞장서려는 이유를 알고 있었다. 공을 세워 은혜를 갚은 뒤 떠나려는 것이다. 그러니 순욱의 말처럼 공을 세울 기회를 주지 않는 것만이 그를 붙들어둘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아직 장군까지 번거롭게 할 계제는 아니오. 하지만 차후 부탁할 일이 생기면 마땅히 부탁하리다.
이에 관우는 물러나올 수밖에 없었다. 조조는 15만 군사를 일으킨 뒤 세 길로 나누어 출정했다. 도중에 다급함을 알리는 유연의 전가를 또다시 받게 되자 조조는 5만 군사를 이끌고 먼저 백마현으로 달려갔다.
현지에 도착하여 흑산을 등지고 군영을 세운 뒤 흑산에 올라가 보니 산 앞에 펼쳐진 허허벌판에 안량의 정예병 10만이 진세를 벌였는데 그 강성한 모습을 보고 조조는 속으로 크게 놀랐다. 적의 실력을 알아보고 싶었다. 그래서 여포의 옛 장수인 송원을 돌아보며 물었다.
듣자니 그대는 여포수하에 있던 맹장이라던데 어떤가? 지금 안량과 한번 싸워보는 것이
그러지 않아도 조조 진영에 와서 아무 공도 세우지 못해 면목이 없던 송원은 조조로부터 직접 출전 명령을 받자 신바람이 나서 창을 꼬나들고 달려나갔다. 큰 칼을 비껴든 채 영문 깃발 밑에 말을 세우고 있던 안량은 적장의 말이 달려오는 것을 보자 벼락 같은 고함을 지르며 마주 달려나갔다. 그러나 창과 칼이 어울린 지 단사만 만에 안량의 칼은 송원의 목을 베어 진 앞에 떨어뜨렸다. 조조는 크게 놀랐다. 안량의 이름은 전부터 들었으나 실제로 싸우는 모습을 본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참으로 맹장이로구나.
그러자 역시 여포의 수하장군이었던 위속이 앞으로 나서며 말했다.
제 동료를 죽였으니 제가 나가서 원수를 갚고 싶습니다.
좋다, 가거라.
조조의 허락이 떨어지자 위속은 창을 꼬나들고 진 앞으로 달려나가 안량을 크게 꾸짖었다. 그러나 안량은 대꾸도 하지 않고 말을 달려나왔다. 두 마리의 말이 엇갈리는 단일합에 안량의 칼이 번쩍하는가 싶더니 위속의 목이 댕강 말밑으로 떨어졌다. 두 장수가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안량에게 당하는 것을 보자 조조는 그만 기가 질려버렸다.
이제 누가 저자를 감당하겠느냐?
제가 나가보겠습니다.
보니 본래 양봉의 수하로 큰 도끼를 사용하는 서황이었다. 그가 말을 몰고 나가 안량과 맞싸우기를 20합 서황은 더 버티지 못하고 본영으로 쫓겨 돌아왔다. 서황마저 그 꼴이 되자 모든 장수가 겁을 먹고 감히 싸우겠다고 나서는 자가 없었다. 조조는 어쩔 수 없이 군사를 거두었다. 그러자 안량 역시 군사를 거두어 본영으로 물러갔다. 자신이 이끌고 온 5만 군사 가운데는 더 이상 안량을 상대할 만한 장수가 없는지라 조조가 크게 고심하고 있을 때 정욱이 타개책을 내놓았다.
안량을 상대할 장수가 있습니다.
조조는 안량을 상대할 장수가 있다는 말에 눈이 번쩍 뜨였다.
그게 누군가?
관운장입니다. 그 아니곤 안량을 이길 장수가 없습니다.
그건 나도 안다. 그러나 관우가 공을 세우면 떠나버릴까봐 걱정이다.
걱정 마십시오. 만일 유비가 살아있다면 원소에게 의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관우를 내세워 원소군을 격파한다면 원소는 유비를 의심하여 죽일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유비가 죽는다면 관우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듣고 보니 묘책이었다. 조조는 크게 기뻐하며 허도로 사람을 보내 관우를 불렀다. 조조의 호출을 받은 관우는 즉시 출전 채비를 차리고 안채에 들어가 두 형수에게 작별 인사를 고했다. 두 형수가 말했다.
이번에 가시거든 황숙의 소식을 꼭 좀 알아오세요.
그리하겠습니다.
관우는 그렇게 대답하고 나와 청룡도를 들고 적토마에 올랐다.
그리고 종자 몇 사람을 데리고 곧장 백마현으로 가니 조조가 말했다.
안량이 연달아 두 장수를 죽였소. 그의 용맹을 당할 자가 없어 이렇듯 운장을 부르게 되었소이다.
제가 한번 살펴보지요.
관우의 그 한마디에 조조는 마음이 놓였다. 그래서 술자리를 베풀고 술을 권하려는데 병사가 달려들어와 고했다.
안량이 다시 와서 싸움을 청합니다.
조조는 관우와 함께 흑산에 올라가서 아래를 살펴보았다.
자, 앉읍시다.
조조가 관우와 마주 앉았다. 그러자 두 사람을 중심으로 하후돈, 하후연, 장요, 서황, 허저, 이전, 악진 등 조조의 기라성 같은 맹장들이 빙 둘러섰다. 조조는 산 밑에 안량이 쳐놓은 진세를 가리켰다. 온갖 깃발들이 선명히 나부끼고 숲처럼 빽빽이 들어선 창과 칼들의 질서정연한 모습에 위세가 서려 있었다.
하북의 인마가 저렇듯 동장하구려.
조조가 말하자 관우가 대수롭지 않다는 듯 대꾸했다.
제 눈에는 흙으로 빚은 닭이나 기와로 구운 개처럼 보입니다.
조조가 다시 손을 들어 가리켰다.
저 대장기와 일산 밑에 있는 자, 곧 수놓은 전포와 황금갑옷 차림으로 칼을 들고 말 위에 앉아있는 자가 바로 안량이요.
관우는 눈을 들어 흘긴 내려다보더니 말했다.
제 눈에는 안량이 가격표를 달고 자기 머리를 팔러 나온 물건처럼 보입니다.
허허, 그리 가벼이 보아선 안 돼요.
조조가 한마디 하자 관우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다.
제 비록 재주는 없으나 나가게 해주십시오. 적진 속으로 뛰어들어가서 그의 수급을 베어다가 승상께 바치겠습니다.
그러자 옆에 서 있던 장요가 말했다.
군중의 농담은 없소. 관우는 적을 가벼이 보면 안 될 것이오.
관우는 불끈했다. 그는 말에 휙 뛰어오르더니 청룡도를 꼬나들고 산을 달려 내려갔다. 봉환을 부릅뜨고 누에 눈썹을 고추 세운 채 자신의 진으로 달려오는 관우를 안량은 알아보았다. 그러나 관우가 필마단기로 달려오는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해 군사들에게 일단은 대항하지 말라는 신호를 보냈다. 그 때문에 하북의 군사는 대응하지 않고 오히려 물살이 갈라지듯 양옆으로 갈라서며 길을 터주었다. 그 바람에 관우는 안량에게로 곧장 돌진할 수 있었다. 안량은 관우가 유비의 아우이므로 투항하러 오는가 싶었다. 그래서 달려오는 그에게 입을 열어 무언가를 물어보려 했는데 속도가 어찌나 빠른지 적토마는 벌써 눈앞까지 뛰어들고 있었다. 안량은 미처 손을 써보지도 못하고 관우가 휙 하고 내리친 칼에 맞아 그대로 말밑으로 꼬꾸라지고 말았다. 안량의 넋은 자신이 왜 죽었는지도 모른 채 이승과 하직하고 말았던 것이다. 이어 관우는 말에서 훌쩍 뛰어내리더니 안량의 머리를 베어 적토마의 목덜미에 매단 뒤 다시 몸을 날려 말 위에 올랐다. 그리고는 쏜살같이 적진을 빠져나왔다. 그 모습은 마치 무인지경을 다녀오는 것처럼 보였다. 순식간에 수장을 잃은 하북의 군사는 싸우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혼란에 빠졌다. 조조군은 그 틈을 타서 치고 들어갔다.
죽은 자가 부지기수였고 빼앗은 말, 기계, 무기 역시 지극히 많았다. 관우가 말을 달려 흑산으로 올라오니 장수들이 모두 칭찬하며 치하했다. 관우가 바치는 안량의 수급을 보며 조조가 말했다.
장군의 무예는 참으로 신의 경지요.
무얼요, 저 같은 건 축에도 못 낍니다. 내 아우 장익덕은 백만 적군 속으로 들어가서 마치 주머니 속에 물건을 꺼내듯 상장에 목을 취해옵니다.
조조는 간담이 서늘했다. 그래서 좌우를 돌아보며 반농담조로 말했다.
임자들도 잘 기억해두어라. 장익덕이라는 이름을 옷깃 안쪽에라도 적어두라고. 앞으로 그를 만나거든 가벼이 맞서지도 말고.
한편 관우에게 대장을 잃고 달아나던 안량의 패장군은 도중에 원소를 만나 그간의 일을 고했다.
얼굴이 붉고 수염이 길며 큰 칼을 쓰는 장수 한 사람이 혼자 말을 타고 우리 진에 들어와 안장군의 목을 베어가는 바람에 대패하였습니다.
원소가 놀라 물었다.
그 장수가 누구냐?
그러자 옆에 있던 저수가 말했다.
그 장수는 필시 유현덕이아우 관운장일 것입니다.
이에 화가 치민 원소는 손가락으로 유비를 가리키며 호통쳤다.
내 아우가 내가 아끼는 장수를 죽였으니 이는 필시 사전에 너와 내통했을 터. 너 같은 놈을 살려두어 무엇에 쓰겠느냐? 당장 끌어내어 이놈의 목을 베라.
망나니들이 유비에게 달려들었다. 읽어주는 고품격 삼국지는 다음 화도 계속됩니다. 이번 이야기를 재미있게 읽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작품을 해설하는 프롤로그도 꼭 읽어주세요.